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MG V 건담을 준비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오늘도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은 10점 만점에 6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크기의 기체이지만 이 원작에 충실한 분리 합체 기믹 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사이즈의 이 분리합체 기믹까지 들어가다 보니까 이 관절이나 파츠의 고정성 부분에서 아주 취약한 모습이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여기에서 호불호가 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 카토키 버전다운 이 자비 없는 데칼, 이러한 부분에서 좀 많이 무섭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체에 붙어있는 새빨간 저 얼룩덜룩 붙어있는 데칼들, 자비가 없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가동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아쉬움이 좀 남아있고요. 이러한 요소들 종합을 해서 6점이라는 점수를 매겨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제품 정보 보도록 하죠. 발매는 2009년 12월, 가격은 3,800엔, 전고 152mm, 작은 바디에 변형 기믹을 탑재하여 분리, 변형 합체를 재현을 했다고 합니다. 코어 파이터, top rim, bottom rim 뿐만 아니라 이 top 파이터, bottom 파이터의 이 비행 형태로 변형이 가능하고요. 헥사 헤드에 코어 파이터를 조립해서 V건담 헥사를 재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V건담 설명 간단히 보도록 하죠. 리가 밀리티어가 잔스칼 제국에 맞설 기동병기를 개발하기 위해서 추진한 이 V 프로젝트에 의해 만들어진 고성능 양산형 모빌 슈트로 승리의 상징인 V라는 명칭과 함께 이 리가 밀리티어의 플래그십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본래 개발 당시의 명칭은 빅토리 타입이었지만 실전 배치된 후부터는 과거 1년 전쟁 때 우주의 지원군국군에 맞서 대활약을 했던 RX-78-2 건담의 이름을 빌려 빅토리 건담이라는 명칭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전고가 15m가 조금 넘는 소형임에도 불구하고 변형, 합체, 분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으며 여러가지 운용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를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이 MG V 건담 이 Ver.Ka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G Ver.Ka로 발매가 된 V 건담입니다. 오늘은 순서를 조금 바꿔서 제일 먼저 특징 gimmick과 부속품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품 특성상 분리 변형 합체가 메인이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가 지금 리뷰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이 좀 노후화가 많이 된 관계로 일단 이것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V 건담의 특징이 분리 합체 gimmick, 보시는 것처럼 이 코어 파이터, 그리고 top rim, bottom rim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코어 파이터와 이제 top rim이 합쳐서 top 파이터로 만들 수가 있고요. 코어 파이터와 bottom rim이 합쳐서 bottom 파이터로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뭐 결합 방식 자체는 뭐 심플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일단 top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날개를 접어주고 상반신을 연결하는 데와 마찬가지로 요 안쪽에 맞춰서 연결하는 방 고정시켜주는 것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날개는 잠시 치워놓고 <laughs> 자, 완성이 되면 이제 이러한 형식으로 되게 됩니다. 아까 봤었던 요 top parts에 코어 파이터가 합체가 되면서 이러한 형태로 완성이 되고요. 빔 라이플까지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이제 하나의 top 파이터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 코어 파이터를 요 bottom rib에다가 합체를 시켜주면 이제 bottom 파이터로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bottom 파이터로 만들어줄 경우에는 코어 파이터 준비하시고 bottom rib에다가 별도의 이제 연결용 parts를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생긴 연결용 조인트 parts를 parts에다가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연결을 시켜주고 이 연결된 조인트 부분을 다시 이 코어 파이터와 결합을 시켜주는 것으로 이렇게 bottom 파이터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top 파이터와 bottom 파이터 이렇게 형태로 분리 합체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다시 조립을 하는 것으로 이제 V 건담 본체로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부속품으로서는 이제 아까 봤었던 이 연결용 조인트 자체가 필요하고요. top 파이터를 만들었을 때에도 이 액션 베이스에 연결할 수 있는 조인트가 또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조인트 parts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 한 가지 더 추가적인 parts로서는 hexa head를 갖고 있는 이러한 코어 파이터 한 세트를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따지면 이제 코어 파이터는 총 2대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한쪽은 V 건담 헤드고 한쪽은 hexa 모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hexa 형태로 되어 있는 헤드 두 가지를 이렇게 둘 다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어 파이터용 clear로 되어 있는 landing gear parts도 부속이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코어 파이터를 이용한 합체 gimmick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top rim하고 이 bottom rim의 경우에는 deployment라 그래서 탑재 형태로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조작을 통해서 형태를 조금 바꿔줄 수가 있겠는데요. 간단한 방식을 통해서 팔을 돌려주고 이 장갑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몰아넣는 형태로 해서 기본적인 구조 자체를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매뉴얼상에는 이러한 형태로 조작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Top. 그리고 이제 bottom 같은 경우에는 parts를 돌려주고 종아리도 모아주고 다리 장갑의 날개 부분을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것으로 해서 이러한 형태로 deployment로 이렇게 교체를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약간의 부피를 줄이는 그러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참 변형 까다롭고 parts가 좀 많이 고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작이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해서 변형 형태 살펴봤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조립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요. 그럼 이제 합체를 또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체를 위해서 일단 미리 이쪽을 좀 준비를 시켜놨습니다. 조립 상태에 맞춰서 이렇게 상반신 형태와 하반신 형태가 준비가 되고요. 코어 파이터를 이제 변형을 시켜줍니다. 날개를 접어서 준비를 시켜주시고요. 콕피트 부분을 얼굴을 일단 먼저 빼주시고, 얼굴을 빼준 상태에서 이제 콕피트를 이제 좀 밀어 넣어 줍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던 빨간색 콕피트 파츠를 빼주고, 이제 이 앞부분은 바깥쪽으로 빼서 준비를 시켜 주시고요. 기본적인 이제 얼굴 형태 이렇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요것을 상반신에 결합을 시킵니다. 날개 파츠는 어차피 티가 잘 안 나는 부분이니까 빼고 <laughs> 하도록 하죠. 날개 부분은 그냥 일단 재결을 하고, 콕피트 앞부분을 요 안쪽 공간에 맞춰서 삽입을 시켜주고, 이 양쪽 어깨에 맞춰서 조인트가 있는 곳에 맞춰서 걸어주는 느낌으로 양쪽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자, 힘들게 <laughs> 고정을 시켰습니다. 정말 고정 되게 안 되네요, 이거. 이런 식으로 요 콕피트 앞부분, 기수 부분은 요 안쪽으로 내려오고 상반신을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작업을 해주시고요. 부스터 전개해 주시고 날개는 접어둡니다. 날개는 이렇게 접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상반신 부분 이렇게 준비가 됩니다. 상반신의 고정 기믹이 상당히 부실하네요. <laughs> 자, 이렇게 상반신 부분을 준비시켜주고, 이 bottom line 부분은 이렇게 다리 부분 세워주시고, 뒤편에 있는 요 파츠를 위쪽으로 세워줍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았던 상반신을 이제 그 위에 그대로 결합을 끼워서 그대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자, 요렇게 하면 이제 V 건담 합체가 완료가 됩니다. 참 기나긴 여정이네요, 이거. 영상으로는 많이 덜어내서 짧지만 촬영하는 당시에는 상당히 긴 시간이 지금 소모가 되고 있는 <laughs> 참 고정성.
답이 없네요. <laughs> 자, 요렇게 V 건담 합체까지 일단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평상시대로 이제 외형 살펴보도록 하죠. 이 독특한 분리합체 기믹이 특징이라는 기체. 일단 소체 자체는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영상상에서는 별로 안 작은데라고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 손하고 기준으로 삼아 보면은 한 뼘이 되지 않는 크기, 약 15cm 정도 되는, 이러한 작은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MG급이지만 실제 제품을 놓고 생각해보면 이제 HG와 비슷한 느낌이 들 정도로 상당히 왜소한 작은 이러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이지만 제품의 이러한 디테일 부분이나 프로포션 부분에서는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뭐 디테일 부분이라고 해봐야 이러한 장갑 조형이라든지 여러가지 부분에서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V건담 Ver.Ka의 외형에서 가장 큰 특징이라 한다면 역시 버전 카토키. 카토키 특유의 이 엄청난 이 데칼과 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팔 부분의 이 부분만 보더라도, 팔, 어깨, 뭐 이렇게 몸통, 이렇게 부분 등, 곳곳에 상당히 많은 이 빨강색의 각종 마킹과 실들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카토키 버전 아니랄까봐 엄청난 양의 데칼과 실의 이 향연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크기가 작은 만큼 붙이실 때는 조금 손이 많이 가는 그러한 타입이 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버전 카토키이기 때문에 어깨 덕트 같은 경우, 이 덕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이션판 기준으로 이제 파랑색 파츠, 그리고 카토키 버전의 경우 흰색 파츠를 사용하는 것으로 뭐 그런 식의 간단한 구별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V 건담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요 상반신을 아까 봤었던 이 hexa head를 이용한다고 하면은, 윗 얼굴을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요 hexa head를 사용한 이제 V 건담 헥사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이점이라면 이제 안테나, 얼굴 형상에 약간의 변화가 있는 그러한 형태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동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변형 기체인 만큼 과연 가동률은 얼마나 될 것인가, 일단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어깨 같은 경우에는 회전은 물론 잘 됩니다만 어깨가 보통 이제 관절 부분이 움직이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러한 기믹은 거의 되지 않습니다. 약간 이 부품 이격으로 이렇게 어깨를 살짝 움직일 수가 있지만 실질적인 가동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회전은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팔꿈치, MG답게 아주 잘 굽혀지는 이러한 팔꿈치 가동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 합체 구조 형태상 허리 회전은 불가능합니다. 거의 허리가 빳빳하게 서 있는 이러한 형태를 볼 수가 있겠고요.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리 연결되어 있는 조인트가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벌어질 수 있는 가동은 상당히 좁습니다. 물론 이제 이 가운데에 있는 요 고관절이 벌어지는 아까 이 bottom rib을 만들 때 사용했던 이러한 기믹을 이용한다고 한다면 좀 어거지로 좀 더 벌어질 수가 있지만 실질적인 가동 면에서는 크게 벌어지지 않는 고관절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벌려봐야 한 요 정도가 지금 맥시멈 각도라는 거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무릎. 자, 무릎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잘 굽혀집니다. 이중관절로 움직이면서 완전 굽힘에 가까운 상당히 잘 굽혀지는 이러한 무릎 가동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발목 같은 경우에는 좌우 가동폭 상당히 좁습니다. 가동폭이 상당히 좁은데요. 이 변형 기믹 때문에 앞꿈치만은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이러한 가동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발목 자체의 가동률은 상당히 떨어지는 이러한 가동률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V건담의 가동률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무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건담의 무장. 일단은 빔 라이플. 조형 자체도 설정화에 상당히 충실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데칼 실 이런 것들이 붙으면서 좀 더 화려한 이런 형상을 취하고 있습니다. 탑파이터의 장착을 위해서 총구 앞부분이 회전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따른 이 손잡이 부분도 따로 가동이 가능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파츠는 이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요 파츠 앞부분의 총구와 요 앞에 총구와 요 윗부분까지 싹 드러내고 나면 요 가운데 살짝 남는 게 이제 빔 피스톨 무장이 되는 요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는 빔 라이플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빔 쉴드. 예, 전용 이제 이펙트 파츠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화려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무지개 빛나는 빔 shield parts가 되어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이 쉴드 자체도 이렇게 빔, 막 스파크가 튀는 듯한 이러한 연출이 잘 표현이 되어 있는 이러한 beam shield parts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빔 파츠가. 이렇게 파츠가 구현이 되어 있고, 사용을 하실 때에는 이 팔뚝 안쪽에 beam shield parts 부분을 끝부분에 이 커버를 열어주시고 커버를 관통해서 예전에 뭐 스트라이크 프리덤이나 이런 애들이 쓰던 빔 쉴드 구조랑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다시 이것을 이대로 맞춰서 고정하는 방식, 이렇게 다시 끼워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빔 쉴드를 만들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게 쉴드 부분이 보통 이제 빔 쉴드나 이러한 장비를 쓸 때에는 팔뚝의 측면, 자, 이게 팔뚝의 정면으로 했을 때 이 측면 부분에 보통 잘 발생하게 만드는데, 이쪽은 팔뚝 뒤에 팔꿈치 부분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모양상 좀 약간 미묘한, 활용도 면에서 조금 미묘하게 되는 그러한 요소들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빔 쉴드 확실하게 구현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빔 사벨, 빔 사벨 손잡이이고요. 여기에 이제 빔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빔 파츠는 두 종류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뭐 이제 일반적인 빔 파츠, 빔 사벨용 빔 파츠가 이렇게 하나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이 부채형 형태의 빔 파츠에서 두 종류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요 빔사벨 파츠는 두 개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빔 파츠 요 부채형은 하나가 이렇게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빔사벨 요 손잡이 부분은 지금 설명을 위해서 다 빼놨는데, 요 팔뚝 커버를 열어주시면 요 안에 공간이 있습니다. 요 공간 안에 이 빔사벨을 수납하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넣어둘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요렇게 뭐 주요 무장으로서는 요 정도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굳이 하나 더 한다고 한다면 이제 모든 건담에서 많이 나오는 머리에 조형으로 되어 있는 헤드발칸, 요 정도를 더 둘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무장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공식 포즈 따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V 건담 Ver.Ka의 매뉴얼이고요. 매뉴얼이 같이 있으니까 또 확실하게 크기가 <laughs> 작다라는 게 한 번 더 느껴지네요. Ver. Ka 매뉴얼의 특징이란 다음에 이제 뭐 이러한 엄청난 양의 이 데칼 실 붙이는 부분들이 있겠지만, 다른 매뉴얼과 다르게 딱히 이렇게 설정에 관한 이러한 이야기가 <laughs> 많아서 뭐 특별한 액션 포즈는 딱히 나온 게 없네요. 다만 이 빔 쉴드를 활용한 이러한 형태로 한번 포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빔 쉴드부터 팔뚝에 장착을 다시 시켜보도록 하고요. 자, 뭐 beam shield parts 이렇게 전개를 시켜주시고, 반대쪽 손에는 이제 빔 소드, 빔 사벨을 들고 있는 간단한 형태로 뭐 연출을 좀 잡아보도록 하죠. 반대쪽 손에다가 빔 사벨을 고정을 시켜주시고, 빔 사벨과 이제 빔 쉴드를 이렇게 전개를 하고 전투에 대비하는 뭐 이러한 느낌이 나는 형태로 이렇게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리가 좀 잘 벌어지면 좋겠는데 허리가 돌아가고 이게 좀 잘 되면 좋겠으나 V 건담이 다리가 잘 안 벌어집니다. 아까 고관절 설명 때 말씀을 드렸지만 다리 벌리는 것도 상당히 어렵고요. 여기에 허리 회전은 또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가지 액션 포즈 때 약간 불편한 요소가 좀 많이 <laughs> 느껴지는 면이 없잖아 있네요. 자, 뭐 간단하게 뭐 이러한 형태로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솔직히 이 V 건담 가동성에서도 약간 미미한 면이 있고, 무엇보다 이 관절 지금 상태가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뭔가 역동적이고 폼나는 액션 포즈 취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롭네요. 뭐 요 정도로 타협을 보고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네, 작은 기체이지만 생각보다 아기자기한 구성이 돋보이는 MG V 건담 Ver.Ka였습니다. 작지만 잘 나온 프로포션과 이 카토키다운 decaling으로 인해서 보면은 이제 화려한 멋은 잘 살아있네요. 다만 이 기체 특성다운 이 볼륨감 면에서는 상당히 심심합니다. 소체도 작은 편이고요. 이 화려한 날개나 부가 장비를 가진 것도 아니며 가지고 있는 무장 또한 상당히 단촐합니다. 그래도 이제 작은 사이즈의 잘 나온 조형 및 코어파이터 분리 합체 기믹을 만들었다라는 점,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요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장 메인인 부분이기도 하고요. 다만 이 작은 제품 사이즈에 와서 한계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에 분리합체 기믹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파츠의 고정성과 내구성 면에서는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네, 쉽게 관절 부분이 노후화되기 쉽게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핀들이 상당히 짧아서 외부 장갑들이 진짜 후두둑 빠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리뷰 진행하면서도 파츠가 몇 번씩 빠지고, 그랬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좀 많이 심각하게 <laughs> 느껴질 정도로 좀 많이 아쉽네요. 아무리 봐도 정말 이 제품은 MG로 V 건담이 나왔다라는 점, 그리고 포파이터를 비롯한 이 분리합체 기믹이 구현이 되어 있다. 딱 두 가지가 <laughs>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G V 건담 Ver. Ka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GundamHolic 채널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